33평 매매는 12억 9천에서 16억 5천, 전세는 7억 8천에서 9억 5천, 월세는 5억에 150부터 거래 가능합니다. 거주공간으로서의 완벽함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입지, 광교 자연앤힐스테이트 현재 타입별 조건별로 좋은 가격에 추천 매물 다량 확보되어 있으니 궁금하신 매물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자연앤힐스테이트는 정문 바로 앞에 광교 중앙역이 위치한 초역세권 단지입니다. 또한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주변 인프라도 보겠습니다. 자연앤힐스테이트는 슬세권 입지로 신호등만 건너면 아브뉴 프랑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브뉴 프랑 내에는 음식점, 카페 외에도 지하에 롯데마트가 있어 장보기에도 너무 편리합니다. 다음은 자연앤힐스테이트에서 롯데아울렛 갤러리아 백화점까지의 거리도 알아보았습니다. 도보로 10분에서 15분 거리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자연앤힐스테이트는 단지 내 어린이집이 있고 신풍초, 다산중, 광교고까지 모두 도보권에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느덧 꽃향기가 물씬 풍기는 4월입니다. 행복하고 즐거운 일만 가득한 따뜻한 4월 보내시길 바랍니다.